아, 여러분, 아, 이상하게 영상을 키면은 이 영상이 뭐라 그래야 되지? 에러가 자꾸 나요. 에러가. 그래가지고 에러가 나서 라이브를 켜도 소용이 없고 이래서 그냥 녹화로, 오늘은 녹화로 하면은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못하니까 재미는 없는데 뭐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 녹화로 그냥 씻고 나와가지고 머리 빗고 앉아가지고 이제 노래 있다가 이빨 조금 까고 자야죠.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삼십, 아니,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열한 시 이십오 분. 열한 시 이십오 분. 여기에 보면 저 선풍기, 로션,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, 헤어스프레이, 여기에 보면은 향수들, 여기 보면은 제 거 표창장, 그리고 임명장, 뭐 감사장 그런 것들. 여기에도 제, 어, 헤어스프레이랑 향수들. 여기는 로션하고 모자, 향수. 그리고 여기도 로션, 여기는 가방, 모자, 여기는 드라이기. 여기가 옷 입고 있습니다. 여러분 벗은 것처럼 보이지만 옷 입고 있어요. 요거 써붙여놨죠. 회사 우리 분양업이라는 게 뭐 부장으로 들어가든 팀장으로 들어가든 본부장으로 들어가든 누구 하나가 잘못하면은 본부를 빼라 그럴 수도 있고 팀을 빼라 그럴 수도 있고, 또 뭐야, 모기가 모기가 지나갔나, 뭐가 지나갔나, 비행기보다 더 빨리 지나가서 뭐가 지나갔는데 못 봤네 자세히. 우리 팀에 누가 팀원 하나가 어저께 뭘 잘못해가지고 쫓겨났어요. 잘못한 사람만 쫓겨나면 되는데 잘못한 사람도 쫓겨나고 우리 팀원 전체 다 아홉 명, 열 명이지, 열 명. 열 명 다 짐 싸들고 나가라 그래가지고 이틀 출근하고 오늘 삼 일째인데 쫓겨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삼 일 만에 또 백수 됐어요. 올해는, 작년에는 시월 달까지는 그래도 계약을 썼고, 뭐 십일월, 십이월은 그냥 흐지부지 지나갔고, 일월에는 뭐 수술해가지고 한 달 정도 쉬었고, 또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 써야 되는데 이, 삼, 사, 오 계약도 못 쓰고 지금 유월입니다. 좀 계약 좀 쓰려고 그랬더니 여기가 좀 현장이 느낌이 좋아가지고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막 당근마켓에도 광고를 하고 있고 현수막도 개인 돈으로, 돈도 없는 데다가 개인 돈으로 맞춰가지고 또 현수막도 걸었고 아직 회사에서 안 나왔으니까. 그리고 또 이거 이 도장이 저한테 두 개가 있어요. 하나는 이병헌 부장, 하나는 나훈아 부장. 요거는 제 본명 들어가 있는 부장. 본명으로 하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래가지고 도장을 또 하나 맞췄어. 도장 세 개나 있습니다. 세 개. 그 돈을 막 여기저기 막 투자해가지고 지금 어쨌든 저쨌든
중국에서 대학 입학 시험이 치러지던 날 시험장으로 향하던 중 한 명이 갑자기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
열심히 지금 하다가 결국은 쫓겨났어요. 그래가지고 또 뭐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다른 현장을 또 들어갑니다.
올해 나이 곧바로 심폐소생술을 실시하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.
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발이라 그래서 올해는 정말
장자오봉의 빠른 조치로 친구는 다행히 했지만 장자오봉은 시험 시간을 늦어 대학 입시를 포기해야만 했는데요.
재수가 안 붙어가지고 돈도 못 벌고 있는 돈 다 쓰고 지금 빌려 쓰고 또 돈 생기면 또 갚고 또 빌려 쓰고 또 돈 생기면 갚고 지금은 되풀이, 벌어놓은 건 하나도 없고 되풀이, 계속 되풀이.
그는 말합니다. 시험은 다시 볼 수 있지만 단 하나뿐입니다. 이 사이에 장자오봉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결국 그는 특별히 재시험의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.
겨우 뭐 팔찌, 반지 뭐 이런 거 팔아서 생활하고 오토바이 팔아서 생활하고.
시간을 소중하게 지키는 용기, 이미 인생이란 시험에서 만점 그 자체겠죠.
음, 오토바이가 한 스무 대 정도 있었는데 이제 팔고 한 열 대밖에 안 남았어요.
아나운서 김석희였습니다.
근데 열 대가 이제 죽어도 안 나가는 것만 열 대 남아가지고 팔기가 어려워요.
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
그리고 하도 이제 안 탄 지 오래돼서 시동도 잘 안 걸리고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일 좀 열심히 해볼랬더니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걷는 것도 힘들어요, 진짜.
에스에프엠.
아, 올해는 유치장도 두 번이나 갔다고. 아, 씨발 진짜 되는 것도 없고. 아유, 씨발 어떤 새끼들이 고소해가지고 경찰에 조사만 한 다섯 번 갔다 오고 유치장 두 번, 이틀간, 이틀씩 두 번 잡혀있고. 아, 진짜 올해는 귀신이셨습니다.
하죠. 때문에 탄수화물을 쌀을 멀리해야 되는데 오히려 쌀이
근데 뭐 작년 칠월부터 대운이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하, 열심히 하다 보면 되겠지 되겠지 이러고 살고 있는데 개코나 칠월 다음 달이면 요번 달이 일 년째입니다. 대운 들어온 지 일 년째. 일 년 동안, 일 년 동안 대운이 들어오긴 뭐가 들어와. 근데 또 유월 달에 또 대운이 들어왔대. 유월 달에.
포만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데요.
그래서
즉 식욕
아, 어쨌든 계약을 한번 좀 써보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 없는 형편에 진짜 광고비 써가면서 하고 있는데 쫓겨났어.
에선 쌀밥을 피하는 곳이 아니라 쌀밥을 중심으로 한
쫓, 잘못한 놈만 쫓아내야 되는데 이 분양은 뭐가 또 비행기가 한 대 지나갔다.
기억해 주세요. 건강하게 생활을 편리하게 초혁신 디지털
여기들이 왜 이렇게 빨라? 요즘 뭐, 뭐, 씨발, 뭐, 뭐 먹고 살기는 이렇게 빨리 지나가. 안방도 복잡하고. 오, 좋은 노래 나온다.
안방이 어디가 복잡해?
안방도 복잡하지, 여기저기.
어디?
여기 내 자리도 그렇고, 민정이 자리도 그렇고.
이런 거 있어도 이런 거, 이런 거.
음.
아저씨,
거실도 복잡하고.
아저씨.
음? 뭐,
아까 방송 들어보니까 뭐 형제가 많은데 형들 형제가 많은데 그 많은 중에서 자기가 자기만 학교 들어가가지고 시험 중학교 시험 봤다 그랬잖아.
음. 형제가 많다고? 어, 어, 음.
들었어 아까?
아니,
하여튼 그런 게 있었거든.
음, 음.
왜 그때는 형제들 중에서 누구는 보내주고 누구는 안 보내줬을까? 학교를.
옛날에 학교를?
음.
그러니까 이제 공부 좀 잘하는 애들은 형제 중에서도 이제 좀 이렇게 조신하고 말썽 안 부리고 이런 애들은 부모님이 어릴 때 옛날에 이제 보내주고 뭘 그래 물어봐 물어봐서 대답하는데 시끄럽대.
아, 시끄럽고 반에서 몇 등 했어? 아, 그러니까 반에서 몇 등 했어?
반에서?
어, 어.
학교 다닐 때? 반에서 아니면 전교에서?
반에서 몇 등하고 전교에서 몇 등 했어?
국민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공부 좀 했지.
내가 국민학교 때 얘기한 거야.
학교 들어가기 전에 한글하고 구구단 다 떼고 들어갔어 나는.
뻥치고 있네.
일곱 살 때.
뻥치고 있네.
다 떼고 들어갔어. 한글, 구구단.
뻥치고 있네. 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몇, 몇 살, 저기, 아, 시끄럽고.
그리고 한자도 웬만큼 뗐어. 한자도. 왜냐면 난, 난 저기 하, 아버지가 그, 그 학원도 아니고 뭐지 옛날에 서당도 아니고 그 뭐 하여튼 이상한 그 한자 가르쳐주는 데를 보내가지고 학교 학교 들어가기 전에 한자도 어느 정도 떼고 또 한글은 완전 떼고 그리고 구구단도 다 외우고 그리고 학교 들어가기 전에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다 떼고 들어갔어요.
그 얼마나, 그래서 몇 등 했냐고.
뭘 그래서 그거 그거 머리하고 공부 머리하고 틀리지. 꼴찌했지 거의 맨날 반에서.
왜 저러냐.
공부가 세상의 전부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일찍 깨달아 가지고 거의 하위권에 머물렀지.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 하위권에 머물면서 어 일 학년, 이 학년 때는 선생님이 심부름 시키면은 공부 시간에 심부름 시키면은 심부름 시키는 걸 좋아해가지고 선생님이 그 수업을 수업 시간에 심부름 보내잖아 밖에. 심부름 가, 심부름 갈 사람 이러면은 얼른 손 들었어.
심부름을 왜 보내?
근데 뭐 문제 풀 사람 이러면은 이제 딴 데 이래.
왜?
뭐 문제, 선생님이 뭐 문제 풀 사람 이러잖아. 손 들으라고.
성인 잡지 볼 사람 손들어 이러면은 뻥치고 있네.
그런 건 안 없었어.
이거 봐.
선생님이, 선생님이 어, 간지 긁어서, 긁어서, 씨.
이거 뭐냐 이거 이거. 아무튼 아무튼 돌머리 있지. 돌머리였지.
긁어가지고 여기 흉터 생긴 거, 흉터.
아 그러니까 아무튼 돌머리였지.
돌대가리 했지.
그치?
응.
공부 엄청 못했을 것 같아.
나?
음.
근데 지금은 윤정이보다 아는 게 더 많잖아.
뻥치고 있네. 아는 게 뭐가 많아.
돌대가리 했지.
아무것도 모르더만. 숫자만요. 좀 나보다는 좀 영특해서 그래.
한자도 윤정이보다 더 많이 알고, 계산, 암산도 윤정이보다 더 잘하고, 영어도 윤정이보다 더 많이 알고.
이 무시가 웃기고 있네.
응?
웃기고 있네.
난 외국 사람하고 대화가 돼. 나는.
왜 저런 이렇게 거짓말을 하냐 이렇게.
응? 영어 좀 썼고 한국말 썼고, 응? 몸으로 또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면은 참나 뭐 거짓말. 말만 하면 거짓말.
꿈이 뭐라 그랬지?
대통령.
웃기고 있네. 거짓말하지 말고 똑바로 막 웃기고 있네.
꿈은 대통령이었지.
씨. 에어로비 에, 에로배우 하는 게 꿈이라고 그랬잖아. 어디서 구라야. 씨.
그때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심부름 갈 사람 이러면은 손 번쩍 들었고, 여기 나와서 문제 풀 사람 이러면은 이제 실내 같은 거 이렇게 쳐다봤지. 밑에 뭐 개미 같은 거 지나가나 이렇게 바닥에 쳐다보고 그랬지. 항상.
삼촌도 공부 잘했어?
아유, 근수는 공부 잘했지.
별로 썩,
근수는 상위권, 나는 하위권.
썩 잘해.
그리고 중학교 때도 근수는 상위권, 난 하위권.
삼촌 썩 잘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.
고등학교 때도 근수, 근수 항상 오 등 안에 들었어.
그냥 보통이었지 썩 잘하진 않았던 것 같아.
아니, 근수는 항상 상위권이었어.
뻥치고.
나는 항상, 항상 뒤에서 뒤차 타고 놀았다, 난 뒤차.
그래, 오빠는 그래 보여.
그래 보여, 나는?
음.
연애만 잘하고 애만 잘 낳으면 되지, 뭐. 공, 공부까지 뭐, 공부까지 잘해야 돼?
야, 그거는 본능에 본능에 충실한 거지, 무시가.
고등학교 때는 몇 등 했는지 안 물어볼래?
아니, 뻔할 뻔짜지, 뭐 물어봐.
고등학교 때는 오십세 명 중에 오십이 등 했다. 왜 오십이 등 했는지 알아?
안 와가지고.
어?
안 와서.
시험 칠 때 안 와서? 한 명이?
어, 어.
오, 어떻게 알았어?
뻔할 뻔짜지, 뭐.
<laughs> 난 얘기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? 그러니까 결론은 걔가 시험 칠 때 안 왔거든. 그래서 결론은 오십세 명 중에 내가 오십이 등 한 이유가 걔가 안 와가지고 내가 오십이 등.
그래, 뻔할 뻔짜지. 그 말이.
근데 학교 다닐 때 우리는 공부의 중요성을 못 느꼈어. 근데 또 군대 가가지고 어 군대 가면 막 이것저것 막 외우라고 가르치는데, 아, 외우기가 얼마나 힘든지, 아우 진짜 애먹었어. 못 외운다고 막 혼나고 두들겨 맞고.
그러, 그러면서 모델을 한다고 그래?
어?
그러면서 탤런트 된다고 그래?
언제 탤런트 된다 했어? 대통령 된다 그랬어.
배우 된다고 그랬잖아.
대통령.
배우가 뭐 아무나 되는 줄 알아.
배우는 너무 외우는 건 잘 외워. 외우는 거는.
역시 내가 보는 게 정확해.
외우는 건 얼마나 잘 외우는데.
진짜 못하는군.
외우는 거 잘 외우고.
어쩌면 이렇게 머리가 안 좋을까?
어쩌면 머리가 이렇게 안 좋. 안 좋으니까 안 좋지 뭐. 안, 좋은데 안 좋다 그럴 순 없잖아.
누가 머리 안 좋은 거야?
내가 안 좋은 거지. 내가 안 좋으면은 내가 안 좋은 거지. 누가 안 좋아. 저 아줌마 참 이상한 아줌마네. 오늘 잘려가지고 멘붕 왔습니다. 아, 맥주나 한잔 먹으려 했더니 아유 술도 뭐 반, 반 개밖에 안 남았고 그래가지고 내일 또, 또 백수네. 또 내일 갈 때 또 없다. 오늘 일단 현수막 두 군데 걸고 왔고,
어떡하냐.
당근, 당근에서 그래도 어제도 콜 하나 뜨고 오늘도 콜 하나 뜨고, 또 오늘 아까 그 모닝산 그 아저씨 구경 오기로 했고, 그럼 세 명이잖아.
어떡하냐.
그리고 또 하나 또 있어.
아유, 구경하니.
네 명, 네 명.
아,
그리고 거기 배팀장까지 치면 다섯 명. 다섯 명 중에 두 개는 팔아야 될 텐데. 그리고 또 저 가서도 팔고. 윤정이도 돌대가리잖아. 근데 솔직히 좀.
내가 왜 돌대가리야?
윤정, 윤정이도 학교 다닐 때 공부 존나 못했잖아.
웃기고 있네.
그럼.
공부 못하는 애는 어떻게 대학을 가니? 바보야.
공부 못했는데도 대학까지 돈만, 입학금만 내면 가는 거 아니야?
역시 바보구나.
응? 입학금 내고 등록금 내면 가는 거 아니야?
거기 보면 성신여대 봐봐.
성신여대?
응.
저번에 이화여대 나왔다면서 또 오늘 웬 또 성신, <laughs> 웬 또 성, 성신여대야?
이화여대는, 이화여대는 육아 어떤 밴드에서 여자애가 전화해가지고 열 빡 받으니까 내가 그런 거고.
갑자기? 응? 응? 그리고 윤정이 저기 안양예고 나왔다며?
그거는 고등학교지 바보야.
그러니까 고등학교 안양예고도 난 거짓말 같은데.
웃기고 있네.
안양예고 조, 몇 회인다? 몇 회?
나 빵해다 빵해.
입만 열면 거짓말.
여기 이쁘니까 내가 너냐?
입만 열면, 입만 열면 거짓말. 안양예고 몇 회냐고. 모르지?
아이씨, 진짜. 몰라서 묻는 거야? 어?
<laughs> 모르네. 뭐 본인이 몇 회인지 모르는구만 뭐.
지금 삼십 년, 삼십오 년이 지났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?
나는 다 기억해.
뻥치고 앉았네.
어?
씨.
나 초등학교 어디 초등학교 삼십 회, 어디 중학교 삼십오 회, 그리고 어디 고등학교는, 고등학교는 나, 나도 기억 안 난다.
내가 모르니까는 그렇게 말하는 거지.
열두 시 다 돼가네. 아, 열두 시 다, 밤 열두 시 다 돼갑니다, 여러분.
삼십 년, 삼십오 년 전 얘기를 어떻게 하고 있어?
밖에 깜깜해요. 밖에 깜깜합니다. 테레비는 있는데 테레비는 안 봅니다, 제가. <clears throat>
똘!
요 뒤에는 이제 이렇게 고전 가구의 이 멋, 그리고 저거는 가습기, 가습기 두 대.
그거 고정가구라고 한 거 있잖아. 오빠 속아서 팡 샀어.
여기 정리 안 된 거 보세요. 정리 안 된 거. 저 뒤통수. 우리 연정이 화장대.
음, 정리 좀 해야 돼. 지금 나 몇 개 설계했냐?
이게 안 돼. 영상이 왜 안 찍혀지는지 몰라. 라이브가 안 돼, 라이브가. 아이씨.
진짜 저기 빠, 빠.
자야 되겠다.